처음에는 기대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보면 볼수록 놀랍니다. 이 사람에게서 느낀 첫 인상과 다른 느낌을 받습니다. 바로 귀티인데요. 여러분은 귀티 나는 사람인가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이미 자신을 변화시키려는 의지가 있는 사람일 겁니다. 그 마음은 적어도 귀티 나는 사람이 될 준비가 된 것입니다. 귀하게 보이는 모습이나 태도를 보고 귀티난다 라고 합니다. 가끔 고급스럽고 우아한 사람을 보고 친해지고 싶어서 대화를 나눴다가 오히려 실망을 느낀 적이 있진 않으신가요? 반면 외적으로는 평범하지만 대화를 나누면서 상대방에 대한 호감이 더 높아진 적이 있지 않으신가요? 외모나 몸매가 뛰어나거나 부유한 가정에서 자라 좋은 옷과 명품을 입어서 귀티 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려운 가정 환경에서 자랐거나 그냥 평범해 보이지만 왠지 모르게 귀티 나거나 볼수록 매력적인 사람들도 우리 주변에서 종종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귀티나는 사람들이 되었을까요? 귀티나는 사람이 되는 방법이 돈 버는 습관, 부자 습관과도 비슷한 부분이 많더라고요. 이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나이가 들수록 보면 볼수록 상대방에게 매력적이고 귀티가 날 수 있는 습관과 방법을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귀티나는 사람은 옷차림이 깔끔하고 단정합니다. 물론 비싼 옷을 입고 명품 가방, 액세서리를 하면 외적으로 봤을 때 귀티가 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려는 것은 비싼 옷이나 명품을 하지 않더라도 은은하게 귀티가 나는 사람의 특징입니다. 먼저 옷차림이 깔끔하고 단정합니다. 사람이 깨끗해 보이기 때문에 빛이 나고 호감이 생깁니다. 또한 시간, 장소, 상황을 나타내는 TPO에 맞는 깨끗한 옷차림에 신경 씁니다. 이것 또한 명품이나 화려한 옷차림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상견례, 결혼식, 명절, 면접 등 어느 정도 격식을 갖춰야 하는 자리에 구겨진 바지와 색이 바랜 셔츠, 보풀이 일어나 더러워 보이는 옷을 입고 간다면 귀티나게 보이진 않겠죠. 실제로 운동복에 슬리퍼를 신었을 때와 정장과 구두를 신었을 때 자신의 걸음걸이나 자세, 행동이 달라지는 걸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이처럼 상황에 맞는 깔끔하고 단정한 옷차림만으로도 나의 자세와 행동이 바뀌고 사람들에게 풍기는 분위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귀티나는 사람은 자세가 바릅니다. 전 세계에 600만 부 이상 팔리며 매년 베스트셀러에 오르고 있는 조던 피터슨의 12가지 인생의 법칙에서 제일 첫 번째 법칙이 바로 어깨를 펴고 똑바로 서라입니다. 이 사례로 굉장히 흥미로운 바닷가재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바닷가재는 좋은 보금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서로 끊임없이 경쟁을 합니다. 경쟁에서 승리한 바닷가재의 몸에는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어 자신감이 넘치고 의기양양해집니다.
승리의 생존 본능이 생겨 다음 경쟁에서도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반대로 패배한 바닷가재는 패배자의 생존 본능이 생겨 위축된 모습을 보이며 싸우기도 전에 겁을 먹고 도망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주변을 보면 앉아있거나 서있을 때 항상 자세가 올바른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보면 볼수록 성실할 것 같고 인상이 좋아 보이고 왠지 모르게 신뢰가 갑니다. 자세가 좋기 때문에 어떤 옷을 입어도 스타일이 좋아 보이고 품이 있어 보입니다. 왜 그렇게 보일까요? 다들 아시겠지만 바른 자세를 계속 유지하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바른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 계속 신경 쓰고 노력하는 것이죠. 평소에 척추를 세우기 위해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고 사람들이 보지 않을 때도 자기 관리에 힘쓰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사람도 패배한 바닷가재처럼 경쟁에서 지고 실패해서 위축된 생존 본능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조차 승리한 바닷가재처럼 허리를 펴고 턱을 당기세요. 설령 생각과 마음은 의기소침해져 있더라도 바른 자세를 유지한다면 시간이 지나면서 생각과 마음도 회복되면서 귀티나는 분위기로 바뀔 것입니다. 세 번째, 귀티나는 사람은 상대방을 배려합니다. 겉만 번지르르한 사람에게 실망을 느끼는 순간은 바로 대화할 때입니다. 귀티나는 사람은 대화할 때 상대방을 배려하고 맞추려고 합니다. 함부로 사람을 대하지 않고 자기 말을 많이 하기보다는 상대방 말을 더 많이 듣는 자세로 대화에 임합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아, 내가 존중받고 있구나 라는 느낌을 받으며 귀티라는 매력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는 가끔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집에 갈 때 아까 그 말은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하고 후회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면 말실수를 하거나 맥락 없이 얘기하는 일도 줄어듭니다. 또한 귀티나는 사람들은 대화할 때 실례지만, 죄송하지만, 바쁘시겠지만 과 같은 말을 자주 사용합니다. 이러한 쿠션어를 활용해 부탁하거나 거절을 할 때 상대방을 배려해서 말합니다. 또한 해라와 같은 명령형의 말투보단 부탁해도 될까요? 해주실 수 있나요? 와 같은 의문형과 청유형의 문장을 사용합니다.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자신의 의견을 제시하며 수직적 관계가 아닌 수평적 관계를 나타내 상대방을 배려합니다. 네 번째, 차분하고 여유롭습니다. 사람은 하루에도 몇 번씩 여러 가지 상황들로 인해 감정의 기복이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귀티나는 사람은 항상 차분하고 여유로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감정의 기복이 없는 걸까요? 사람은 어렵고 힘들 때 그 사람의 진면모가 나타난다고 하죠. 모든 사람들은 감정이 좋을 때 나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귀티나는 사람들은 감정을 스스로 컨트롤할 줄 압니다. 평소 명상, 사색, 마음 챙김과 같은 훈련을 통해 얻어낸 결과물이죠.
사람들이 없을 때도 자신의 생각과 말, 행동을 올바르게 유지하려고 노력한다면 겉으로 자신의 떳떳함과 자신감이 내비칠 것이고 결국 그것이 사람들에게 귀티로 비치게 될 것입니다. 독서, 명상, 운동을 통해 지덕체를 채우고 자신만의 확고한 가치관과 소신을 가지며 타인의 시선으로부터 자유로워집니다. 그렇게 본인의 속도로 삶을 살아가는 모습이 다른 사람들에게 차분함과 여유로움으로 비칠 것입니다. 다섯 번째, 긍정적입니다. 자극적이거나 부정적인 말은 짧은 순간에 사람들의 시선을 집중시킬 수 있습니다. 뉴스나 신문기사가 대부분 안 좋은 소식으로 채워지는 이유가 있죠. 사람들을 만나 이야기할 때 정치, 경제, 연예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이슈가 되는 부정적 이야기를 꺼내 이목을 집중시키는 사람도 자주 있는데요. 그런 사람과 계속 대화를 하다 보면 부정적인 생각이 나에게도 쌓이고 피곤해져서 집에 그만 가고 싶어지기도 합니다. 부정적인 말과 행동이 잦은 사람은 격이 떨어져 보이고 가벼워 보입니다. 뒷담을 자주 하는 사람이라면 언젠가 다른 곳에서 나의 뒷담을 하고 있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귀티가 나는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이런 성향은 자석과도 같아서 주변의 긍정적인 사람들을 끌어당기게 됩니다. 긍정적인 사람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우리의 삶을 소중하게 생각하게 됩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사람도 부정적인 사람을 끌어당기게 됩니다. 운에 관한 제 콘텐츠에서도 얘기한 것처럼 이런 사람이 주변에 있다면 과감히 끊어내야 합니다. 나에게 올 좋은 운까지도 없어지게 만드니까요. 이처럼 귀티나는 사람은 긍정적이며 부정적인 말을 하지 않기 때문에 함께하는 사람들까지 기분이 좋아집니다. 보면 볼수록 매력을 느끼고 호감이 상승합니다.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지금보다 좀 더 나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귀티나는 사람들의 5가지 특성을 알게 되었고 습관으로 만들려고 노력하신다면 나이 들수록 보면 볼수록 고급스러워 보이고 귀티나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내면은 부정으로 가득 차 있지만 겉으로는 아름다워 보이는 사람은 대화 몇 마디만 해보면 금방 내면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그 사람의 인생이 얼굴에 인상으로 쌓이듯 귀티나게 보이는 것은 내면을 아름답게 가꾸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우선적으로 내재되어 있어야 합니다. 자기 자신의 행동에 책임감을 갖고 살고 나이가 들어도 계속 배우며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하다 보면 언젠가 주변에서 귀티나는 사람, 부티나는 사람으로 보일 것입니다. 귀티나 보인다는 건 다른 사람들이 판단하는 거니까요. 돈 버는 습관, 두잇아이작 채널 구독하시고 업로드 되는 영상 시청하시면서 돈 버는 습관, 부자 습관 함께 만들어 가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